인류가 놓칠 수 있는 지구의 위험 신호는 무엇일까? 지구는 우리가 모르는 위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지나치는 자연현상들 속에는 사실 큰 위험을 내포하고 있는 것들이 많죠. 그중 하나가 바로 지진입니다. 지구의 지각 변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지진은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려워 많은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특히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은 더욱 위험한데 일본, 칠레, 터키 등의 지역에서는 강력한 지진이 자주 발생해 큰 인명피해를 남깁니다. 그렇다면 지진은 어떻게 발생하며 우리가 이를 대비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진은 대개 판구조론에 의해 발생합니다. 지구의 표면은 여러 개의 판으로 나뉘어 있고 이 판들이 서로 미끄러지거나 충돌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 에너지가 지구의 표면을 흔들어 지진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진의 정확한 발생 시점이나 강도를 예측하기는 현재로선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는 지진 예측 기술도 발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예측에 한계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준비입니다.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살고 있다면 미리 안전한 대피 방법과 긴급 키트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건물 구조의 안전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강한 지진이 일어날 수 있는 지역에서는 내진 설계를 철저히 해야 하며 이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자연재해, 우리가 준비해야 할 또 다른 위험은 이처럼 지구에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거나 준비가 미비한 위험들이 존재합니다. 지진 외에도 홍수, 쓰나미, 대규모 산사태 등 다양한 자연재해들이 인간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들을 잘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재해는 언제든지 우리의 삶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대비책을 세우고 준비하는 것이 안전을 지키는 길이 될 것입니다.